안녕하세요. 쩌리예요. 제가 수요일 이틀 후에 출국인데 해외 출국용 PCR 검사를 받기 위해서 가고 있어요. 오전 8시까지 인천의료원에서는, 인천시 의료원에서는 오전 8시까지 검사를 마치면 오전 중으로 검사 결과지가 나오고 11시 이전에 검사를 하면 결과지가 오후 5시까지 나온다고 해요. 근데 제가 그 시간을 해외 출국용 PCR 검사서를 받기 위해서 가실 때는 꼭 여권을 챙겨 가셔야 돼요. 여권 잊지 말고 꼭 여권 잊지 마세요. 가서 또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쩌리예요. 어제부터 시작을 해서 PCR 검사가 음성으로 정상이라고 잘 나왔다고 문자가 와서 PCR 검사 검사지를 찾으러 가고 있고요. 어제부터 이렇게 준비를 한다고 여기저기 바쁜 와중에도 돌아다니나 이전 시기가 얼마나 소중한 일상이었는지 느끼게 되었어요. 이렇게 시간을 내서 서류를 준비를 해야 되는 것들, 그리고 거기에 드는 비용들 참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우선 비행기 값도 거의 2배 이상, 또 그 나라 가서도 또 PCR 검사를 해야 되거든요. 그 나라에서 돌아다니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의 PCR 검사는 72시간까지만 유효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생각, 운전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정말 일상이라는 게 소중했구나 라고 많이 느끼게 됐어요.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된 하루였습니다. 오늘도 PCR 검사지 잘 받으러 갈게요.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안녕.
1km 앞.
안녕하세요. 네, 쩌리입니다. 누르술탄에 있는 쉐라톤에 잘 도착을 했고요. 뒤에, 네, 요런 느낌이에요. 위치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네네, 요런 느낌. 네.